어, 아직도 누워 계시네. 안녕하세요.
어이, 죽었어.
어, 일찍 왔죠. 아침, 아침입니다. 아침, 아침 뭐예요? 시금치 밖에서 캔 거예요?
네.
그리고 열무김치 맞아요?
네.
요게 오늘 메인. 달래?
달래냉이 다 있어요.
아, 달래랑 냉이? 이거 아하, 이것도 이제 밭에서 나오는 거야?
아니, 달래만. 엄청 많아요.
아, 많아? 이거는 멸치. 동치미?
음, 짠무.
동 짠무? 요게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밥 잘 됐어요?
네, 고실고실. 잘 됐어요.
국은
아, 몰라.
무슨 된장국?
몰라, 시금치 된장.
시금치 된장국, 시금치니까.
시금치 된장국.
맛있어.
음, 한번 드셔보세요. 어때?
맛있어.
향 좋아요?
음.
달래. 달래입니다. 달래. 원래 흰밥에 뭘 잘 안 올려서 먹는데 이거는 올려서 한번 먹어볼까?
밥 맛있지 뭐.
그냥 짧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먹는 것이죠. 김이 나는 밥에 이 달래 무침. 어, <laughs> 맛있어.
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지금 딱 맛있어.
와, 이거 진짜
저거 있으면 매워, 이제. 올라올 때가 이제 꽃필 때 되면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또 다시 한번 흰밥에 올려가지고 먹는 것이죠. 음, 음, 시금치입니다.
열무가 쳐서 안 해가지고. 저건데?
달래 부지럽지?
하는데 저게 저게
음,
심으려고 보니까.
어, 죽었나 봐야지. 저거 봐야지. 의무 준 사람 죽었나 안 죽었나 봐야지.
열무김치.
어렵나?
이제 고모가 사온 거야.
와, 시원해 아주.
시원해?
음, 고기 시원해.
부드럽지?
음, 시, 부드러워.
시금치는 부드러워.
달래 향, 이거를 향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양념 맛있어야 돼.
향도 있고 간, 간도 됐고.
음, 맞아. 음, 정말 맛있게 뚝딱했습니다.
똑같은 김치라도
잘 먹겠습니다. 벌써 점심. 점심은 삼겹살입니다. 하지만 보통 삼겹살이 아니죠. 이 봄나물과 같이 하는 삼겹살이죠. 뭐 있어요? 이게? 일단 달래랑 냉이? 그 다음에 뭐 하나 또 있는데?
꿀떡박이, 민들레, 부추.
예, 그러면 냉이, 달래, 고들박이, 부추, 민들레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 안에. 야, 고들박이의 계절이 왔습니다. 삼겹살. 오호. 어이구, 이건 또 뭐예요? 빈대떡도 하셨나봐요. 달래로 이렇게. 음. 맛있어. 맛있어가지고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 우선은 세팅을, 세팅을 해놓고 이제 이렇게 하나 집어서 이렇게 나물들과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장을 찍지 않고 우선은 이 나물들하고만 이렇게. 음. 음. 양념을 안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어, 고들박이죠. 고들박이. 고들박이랑 음, 냉이인 것이죠. 냉이. 아니, 달래, 달래. 민들레가 뭐야? 민들레도 있는데. 그래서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요렇게. 맛있어. 음. 김치요.
너무 익은데 꼬부리고
음. 요거는 뭐예요?
흑마늘, 흑마늘 김치.
응? 마늘?
음.
요 마늘 줄기로 한 거야?
음.
마늘 줄기로 만드는 김치예요.
음. 고기를 싸서 먹어볼까? 여기에? 이렇게 고기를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마늘김치에 고기를 싸서. 오, 연기 난다. 음! 맛있다. 마늘과 또 고기. 나물들과 고기. 음.
초장 살짝 뿌려서
음, 음, 초장을 살짝. 오.
음, 놔둬야지요.
아하. 이야, 맛있어 보인다.
응?
저도 초장을 조금 이렇게 add 해가지고, 어, 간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거야?
음, 간 약간 해서 먹어. 음, 맛있어.
이렇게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느끼하지 않고 맛있어.
음,
김치는 혼자 김치 맛으로 먹고
음, 맛있어.
느끼지 않고 맛있어.
이렇게 초장을 뿌리니까 훨씬 더 맛있습니다. 이렇게. 음, 진짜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나물도 다 먹고 고기도 다 먹었습니다.
싹싹 먹었어요. 고기도 싹싹이고요.
밥을 배부르게 잘 먹고 소화식 겸 밖에 나왔습니다. 눈이 옵니다. 진눈깨비인가? 눈이 옵니다. 누룽지? 언니가 누룽지 누룽지 하셨다고 간식으로.
하고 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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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하고 와요. 왜 싫어?
누룽지.
맛있는데.
고소하구만.
응?
구수하구만.
보석보석한다. 맛있구만.
알겠습니다. 어, 저녁이에요 벌써. 아, 이게 시간이 이렇게 빠르대.
일찍 먹고 소화시.
맛있는 저녁을 해줬습니다.
김치찌개. 김치찌개 오랜만입니다. 김치찌개요? 그 다음에 오, 이건?
묵무침이지.
묵을 무치셨어?
조금 써봤어, 지금.
아, 묵 직접 만든 거예요?
응?
직접 한 거야?
어, 좀 썼어.
오, 어, 요건 뭘까? 이거 처음 보는데.
뭐, 이 장아찌 어디 먹어봐봐.
머위장아찌? 이건 머위장아찌라고 합니다. 이건 아침에도 등장했던 것들이 이제 멸치볶음과 동치미 새 거예요?
응, 여기 잘 나간다잖아.
동치미 요 새 거. 그 다음에 또 시금치. 이것도 맛 거의 다 잘 익은. 항상 다 먹을 때쯤에는 맛있어, 그쵸? <laughs> 이렇게 이렇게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 오, 김치찌개 맛있겠는데요?
응, 괜찮아.
근데 이거 먹어볼까?
응, 먹어봐. 접시 줘봐, 하나.
응. 묵입니다. 묵. 음! 맛있다. 어, 참 맛있다. 이렇게. 묵도 집에서 하고 나물도 밭에서 캐와가지고 정말 맛있다.
산 중에 산이야, 우리 집. <laughs>
음. 이 묵무침이 아 진짜 정말 맛있습니다. 향도 좋고 묵도 맛있고.
무거나게 안 먹더니.
바뀌, 바뀌었나?
<laughs> 아, 얕아나니까 먹지, 네가.
언니가 맛있게 해주니까 먹죠.
그냥 간장할 때 안 먹었잖아.
어, 이거 끝도 없이 들어갑니다. 아, 오늘 살이 마, 아, 많이 쪘을 것 같은데 오늘. 아침, 점심, 저녁. 어.
아니죠. 저녁 일찍 먹어도 괜찮아.
음. 잘 먹었습니다. 아, 저녁도 아주 잘 먹었습니다.
네. 엄마도 잘, 엄마도 잘.
이제 집에 갈 시간. 언니랑 아버지는 잠깐 어딜 나가셨습니다. 가겠습니다. 이쁜 걸 달아놓으셨네.